이번에 영국 내셔널 갤러리 명화전을 감상하고 이제 아이들이 그림을 그렸는데요. 렘브란트의 자화상, 이게 이제 인상적이었는지 아이들이 초상화를 많이 그렸습니다. 이 친구는 직접적으로 렘브란트를 그렸습니다. 보고 그린 게 아니라 봤던 거를 기억을 하면서 이렇게 아주 제법 잘 그렸고요. 얼굴에 빛을 나타내기 위해서 바탕을 검은색으로 칠했어요. 그리고 초등학교 고학년 여자아이들은 캐릭터를 좋아하더라고요. 렘브란트가 토끼로 변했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특이하게도 렘브란트를 배에 태웠습니다. 그래서 배 안에서 렘브란트가 그림을 그리고 있다라고 상상을 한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카라바조의 도마뱀에게 물린 소년. 이 그림이 아이들에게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벌레에 물린 모습을 그리기도 하고, 이 친구는 남자친구인데 평상시에 이제 공룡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평상시에 그림을 그렸고요. 저를 그렸습니다. 그래서 저의 모습을 이렇게 저를 유심히 보면서 이렇게 스케치하면서 그렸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자신의 이렇게 모습을, 자화상을 그렸어요. 그래서 머리 묶은 모습하고 옷하고 똑같이 그림을 그렸고요. 이 친구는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인물화, 초상화를 그려보겠다라고 하면서 그림을 그렸는데 한 초등학교 5학년 정도 되는 여자아이가 그린 거예요. 근데 그리다 보니까 정말 멋진 만화 속에 나오는 미소년 같은 그런 멋진 그림을 그렸습니다. 그리고 요번 전시회에서 이 고흐의 그림을 굉장히 좋아했는데, 고 그림 안에 나비도 들어있고 이제 풀이 우거진 그런 모습을 보고, 그 다음에 이 친구는 그래도 또 디자인적인 요소가 있어요. 그래서 고흐처럼 이렇게 색깔을 아주 풍성하게 여러 가지를 칠해서 이렇게 그 느낌을 생각을 하면서 그림을 그렸고요. 이렇게 나비를 그린 친구도 있었어요. 그리고 요번 전시회에 풍경화들이 많았거든요. 근데 이제 풍경화를 생각을 하면서 이 친구는 초상화를 그리지 않고 멋진 풍경화를 이렇게 아주 정성스럽게 그림을 그렸습니다. 이 친구는 남자친구인데요. 산이 클로즈업된 모습을 그렸어요. 산의 모습 아주 제법 멋있게 잘 그렸고요. 나르키소스 이 신화 이야기를 이제 그림에 나타낸 친구가 있었어요. 연못이 있고 나무가 있는데 옆에 신발 두 개가 딱 있습니다. 나르키소스 이렇게 물속으로 사라진 그 이야기를 그 그림에 나타냈고요.
고야의 그림이 굉장히 멋있었고 정열적이었다는 생각이 들었대요. 그래서 약간 고야처럼 이렇게 그림을 그렸습니다.